사백칠십일 쪽입니다. 사백칠십일 쪽 사무엘하 오 장, 구약성경 사무엘상 오 장 십칠 절입니다. <clears throat> 예, 그 찾아넣는데 넘기지 마시고 거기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택배가 쉬는 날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도입된 이후로 오늘이 다섯 번째인데, 택배 종사자의 휴식과 이게 또 그들의 삶의 질을 조금이라도 이렇게 높여드리고자 이제 매년 팔월 십사일을 택배 없는 날이다. 물론 쿠팡이라고 하는 대형 택배 업체는 이에 옹호하지 않고 있지만은 어쨌든 이틀간은 택배 배송이 이루어지지 않을 예정입니다. 정말 택배 일이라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여러분, 이게요, 우리 장로님들 해보시면서 많이 힘들었, 힘들었겠지만은 저도 경험을 해봤더니 야, 이 택배가 정말 힘들구나, 입에 단내가 나는 일이구나. 정말 반, 하루 반나절 동안 제가 경험을 해보면서 온라인 판매가 주업이다 보니까 시간이 많아서 이거 운동 삼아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서 제가 서울에서 해봤는데 결론은 아, 이건 사람이 할 것이 아니다 이런 결론을 내려봤죠. 일은 일이고 이게 운동 삼아 한다는 거, 이거 일은 일이고 운동은 운동이지 일, 운동 삼아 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인 것 같습니다. 겉으로 보는 것과 실제 해보는 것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죠. 여러분, 어쨌든 경험을 해봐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신앙도요, 경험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경험을 해봐야 신앙이, 자, 저를 보세요. 신앙도 경험을 해봐야, 다윗이 시편 삼십사 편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죠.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이런 말씀을 했는데요. 하나님의 신앙, 어, 선하심이 우리의 신앙 여정 가운데 경험되어지는 것, 맛보아, 맛보아지는 것, 이것이, 이게 있어야 신앙생활이 재미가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요, 평생 동안 수많은 전쟁을 치르는데 그 전쟁 하나하나에 다윗이 패했다, 안 됐다, 이 뭐 실패했다, 많은 사람이 죽었다 이런 구절을 한 구절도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요, 이 오늘 이 말씀 앞부분에 보면요, 사무엘하 오 장 십 절에 보면요, 이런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그러니까 다윗의 이야기는요, 점점 강성해져 가는 것. 사울의 집은, 집은 점점 약해져 가는데 다윗의 집은 점점 강해져 간다. 이런 이야기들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왜 그럴까요? 왜 다윗의 집이 강해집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만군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결론은 점점 강성해 갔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만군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육 년 만에 우리 올림픽 여자 탁구 단체전에서 메달을 선물한 삼인방이 전지희 선수, 또 신 뭐죠? 우리 그 삐약이라고 하는 신, 그, 자, 그 자매랑 또 이은혜라고 하는 선수가 있습니다. 이, 저는 오늘 어, 이은혜라는 이 선수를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이 집사님 저 한번 봅시다. <laughs> 이은혜 선수가요, 어떻게, 어떤 선수냐면요, 중국에서 한국으로 귀화를 했던 선수 중에 유일하게 입양을 통해서 귀화를 한 그런 자매라는 것입니다. 근데 대부분 성인이 되어서 귀화 절차를 밟지만은 이 이은혜라고 하는 선수는 미성년 시절에 입양을 통해 가지고 한국에 어, 들어오고 한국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팔팔 서울 올림픽 이 탁구 여자 복식 금메달리스트인 양영자 씨가, 이분이 선교사 남편을 만나가지고 선교사가 되었는데요. 이분이 몽골 선교를 하면서 성경 번역을 하고 있는 남편 선교사님과 함께 이제 몽골에서 생활하다가 이 이은혜 선수를 발견한 거예요. 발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이은혜 선수의 간절한 그 바람으로 이 한국의 한 가정이 소개가 되었고, 그러면서 이 양영자 선교사님의 소개로 서울에, 서울인가 했던 이충희라고 하는 목사님이요, 이, 이은혜를 입양을 했습니다. 이 목사님 댁에는 이미 딸 둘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이은혜를 입양을 한 거예요. 중국에서 국제 입양을 통해 귀화했던 사례가, 사례가 이 목사님의 가정에 이은혜 선수가 처음인 거예요. 그 절차가요, 얼마나 복잡한지 이 년 가까이 걸렸고, 결국 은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되었을 때에 최종 입양이 결정이 된 거죠. 그래서 이, 그 당시에 목사님은요, 중국에서 온 그 공증 서류를 들고 입양 그 관련 기관을 수도 없이 왔다 갔다 하면서 안 되고 어려운 난관에 부딪힐 때마다 시편 육십 편의 말씀, 그 말씀처럼요, 이, 아, 이사야 육십 장 이십이 절 말씀처럼요, 때가 되면 이루리라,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서 입양 기간을 수도 없이 왔다 갔다 하면서 가슴에 새기면서 때가 되면 하나님 이루어 주신다, 때가 되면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이루어 주신다, 그렇게 기도하면서 그렇게 입양을 서둘렀죠. 근데 성인이 되면 또 좀 더 쉽게 입양이 되지만은 이 목사님은요, 당시 이 내몽골은요, 중국의 상황보다도 훨씬 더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고, 또 이은혜 선수도 한국을 가고 싶은 마음이 너무 간절했고, 그래서 바로 진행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입양을 했던 거죠. 이 목사님에게 이 딸 둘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은혜라는 이 은혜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이 아이가 제일 나이가 더 많아서 맏딸이 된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목회 사역을 이렇게 어, 사역으로 미국으로 이렇게 건너가기 전까지 늘 주말 함께하고 경기 있으면 같이 가서 응원하고 이렇게 어, 이번 파리 올림픽 때도요 직접 경기장에 찾아가 가지고요 응원하고 그렇게 했던 거죠. 그래서 이분이 이 목사님이 이 이은혜를 입양을 할 때요 어떤 영향을 받았냐면 어, 어, 스승이신 옥한흠 목사님에게 이분이 옥한흠 목사님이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 이 이야기를 듣고는요, 그리고는 결심을 했던 거죠. 사랑의 교회 부목사 시절에 재직 당시에 그 사모님이 아동복지센터에 입양 봉사를 하는 그 일을 감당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사랑의 교회 성도였던 양영자 선교사님의 이야기를 듣고는요, 은혜 이야기를 듣고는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좋은 부모로서 아이를 돕고 싶다 그러면서 이, 이 은혜를 입양을 하고 직접 이름을 지어줬던 거예요. 그래서 이 양영자 선교사님이 제자로서 모든 면에서 오랜 기간 동안 세밀하게 지도를 잘 이렇게 해주었고, 또 제자로서 받아왔고, 또 현재 교회 출석도 잘하고 있고 신앙도 참 예쁘게 자라가고 있는 그런 선수라는 것입니다. 양아버지 이, 이 목사님은 은혜에 대해서 말하기를 원래는 우리 집에 입양 올 때만 해도 화이팅도 부끄러워서 겨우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수줍은 아이였는데 이 은혜가, 이 은혜라는 자매가요, 이 딸이 너무 좋은 성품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늘 겸손하고 차분한 그런 성격의 소유자인데 탁구 실력이 워낙 또 뛰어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훌륭한 소명자로 아마 양영자 선교사님처럼 또 하나님 그렇게 귀하게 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신유빈 전지희 선수는요 이렇게 익히 알았지만은 이 이은혜 선수에 대해서는 잘 몰랐는데 이 귀한 이야기의 시작이 바로 은혜가 귀화해서 한국의 둥지를 틀 수 있도록 하는데 결정적인 요건이 뭐냐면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바로 성경의 말씀에 영향을 받은 이 목사님이 양아버지가 입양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결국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에게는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그래서 귀한 가정에 목사님의 가정에 입양되어서 훌륭한 탁구 선수로 이렇게 이번에 메달을 걸었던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사무엘하 이 오 장 십칠 절 이후의 말씀에도요, 다윗이 블레셋을 그 이긴, 이긴 그런 이야기들이 쭉 기록이 되어 있는데, 다윗이 전쟁에서 오늘 우리가 봤던 오 장 십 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 점점 강성해 갔다. 이 말씀에 따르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도 다윗은요, 이겼다는 것, 이길 수밖에 없는 거죠. 왜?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까 이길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요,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다윗이 이긴 방법이 무엇인가 이겁니다. 다윗이 어떻게 이겼는가? 다윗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이긴 방법은 무엇인가? 오늘 우리 십구 절 같이 한번 봅니다. 앞부분만요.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 어, 이르되. 자, 저는 이긴 방법을요, 오늘 다윗이 여호와께 여쭙는다, 묻는다. 이 바로 하나님께 물어본 것이 전쟁에서 이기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동의가 되십니까? 하나님께 묻는 것, 성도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기도하고 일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경험이 많고 아무리 대단하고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뭐 아는 것이 많아도요, 기도하는 것 못 이기는 것, 못 이기는 겁니다. 기도하는 사람 결코 못 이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오늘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긴 것은요, 이긴 비법은요, 점점 강성해져가는 방법이 인간의 머리 좋음이 아니고 배움도 아니고 경험도 아니고 바로 우리 하나님께 대해서 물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은혜 선수가 한국으로 귀화하게 된 것도 양영자 선교사님의 선교사역의 일정 가운데 이 은혜와의 만남이 있었고, 이 만남은 곧 아버지, 이 양아버지 이충희 목사님하고 연결이 되었던 것이죠. 기도하는 양영자 선교사님을 통해 가지고 기도하는 양아버지, 양어머니를 이렇게 예, 선교사님을 통해서 알게 되었고, 또 기도하는 그 가운데 한국으로 입양되었고 이번 단체전에서 동메달을 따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이 이연애 선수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물론 탁구에 재질이, 자질이 있으니까, 어떤 실력이 있으니까 양영자 선, 그 선교사님에게 조인이 되었겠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이 이연애 선수를 또 정말 어떻게 열어가실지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께 여쭈어보는 사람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은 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그 사람의 집을 바로 오늘 다윗의 집과 같이 점점 강성해 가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잘 여쭙는 다윗, 기도하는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떤 약속을 하고 있습니까? 십구 절 끝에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하나님은 아뢰는, 하나님께 묻는 다윗에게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겠다, 그렇게 약속하고 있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이십 절에 다윗이 바알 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함으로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 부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흩어버리는 거예요. 누구를요? 대적을 흩어버리는 거예요. 바알 브라심이라고 다 흩어버리니까 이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점점 강성해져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창세기 십일 장에서 탑을 쌓습니다. 우리 이름을 내자, 저 하늘 꼭대기까지 쌓아보자. 그랬을 때에 하나님께서 다 흩어버려요. 언어를 혼잡케 해버렸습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단합해가지고 탑을 막 잘 쌓다가도 하나님이 언어로 혼잡케 하고 흩어버리니까요. 사람이 쌓는 바벨탑 아무것도 아닙니다. 한순간에 그냥 다 어, 그런 거 다 무너져 내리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바알브라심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점점 강성해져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흩어버리면 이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대적들을 흩어버리니까 다윗이 이길 수밖에 없고, 대적들을 흩어버리니까 성도가 이길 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는 성도가 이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뿐 아닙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쭙는다는 말이 또 나옵니다. 몇 절에 나옵니까? 이십삼 절에 또 나오죠. 읽어볼까요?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자, 여러분, 참 이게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 다윗이 승리하는 공식이 뭐냐면요, 점점 강성해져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오늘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 사이에 하나님 앞에 여쭙는다는 말이 두 번이나 이렇게 반복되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건요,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잘 여쭙는 것만이 성도가 강성해져 가는 비결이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날도 시작하는 첫 시간부터 마무리하는 시간까지 하나님 앞에 묻고 또 묻고 여쭙고 또 여쭙고 아뢰고 또 아뢰는 그런 성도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찬송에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얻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기도한다고 또 나오지만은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시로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는데 늘 안 되는 문제, 어려운 문제, 답답한 문제 하나님 앞에 아뢰 때에 오늘 다윗에게 바알브라심의 은혜를 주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우리를 대적하는 모든 인생의 문제를 하나님 다 흩어버리시고 하나님 좋은 것을 선하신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우리에게 경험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이 경험되어지는 하루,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 경험되어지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 새벽에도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새벽을 깨워 하나님의 전에서 우리 같이 기도하는 자리에서 말씀 받고 또 하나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으로 우리를 이 자리로 붙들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이 하나님 평생 정말 뭐 실수도 있었지만 다윗이 제일 잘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여쭙는 것, 우리가 정말 본받아야 될 가장 정말 성도로서의 마땅한 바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안 되는 것, 어려운 문제, 답답한 문제, 사람에게 백번 천번 말하면 그 당신은 속이 시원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 다윗처럼 여쭙는 것. 그럴 때에 성경은 분명히 약속하고 있습니다. 점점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런 사람과 함께 계시니 점점 강성하여져 갈 수밖에 없는 것이 기도하는 우리들이 기도하면서 경험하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우리 찬송을 수도 없이 불렀는데 예수 믿는 증거가 우리 삶 가운데 정말 경험되어져서 예수 믿길 참 잘했다. 예수 안 믿었으면 내가 어떻게 되었을까? 정말 우리 지금까지 일하시고 지금까지 우리 가운데 간섭하시고 말씀해 주시고 한없는 은혜로 우리를 붙잡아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의 길이와 깊이와 높이와 넓이를 날마다 깨달아갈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교회, 기도하는 성도가 되게 하시고 항상 깨어있는 그런 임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사 막바지에 지혜를 주시고 안전케 하시고 잘 마무리되어져서 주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선한 손길을 우리가 오늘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의 선한 선하심을 모두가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선하심, 주의 인자하심, 주의 함께하심, 우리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바알브라심의 은혜를 이날 하루의 여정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경험되어지고 만져지고 느껴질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인생의 지혜가 필요 없습니다. 인생의 어떤 경험이 필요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일하심, 하나님 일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일하심이 이 삶의 여정, 오늘의 여정 가운데서도 하나님 끊임없이 끊임없이 주님.